안녕하세요. 피치트리씨티에 살고 있는 부동산 아줌마 Sunny Vetters입니다. 오늘은 이곳 피치트리씨티에 있는 특별한 주유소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왜 이곳이 특별할까요? 그 첫 번째 이유는 이곳은 젊은 한인 부부가 운영하는 곳입니다. 벌써 7년이나 되셨다고 하네요. 74번 도로상에 있는 이 주유소는 피치트리 시티에서도 가장 가운데 있습니다. 근데 이곳에는 아주 특별한 게 있어요. 그건 바로 라면입니다. 단지 사발면뿐만은 아니에요. 여기 사장님 네 분이 얼마나 좋으신지 몰라요. 제가 도움이 필요할 때 전화드리면 언제라도 항상 도움 주시는 너무 좋은 분이세요. 그 두 번째는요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곳은 피치트리씨티 가장 가운데 위치한 주유소입니다. 그래서 이 주변으로 호텔이나 쇼핑몰 그리고 맛있는 식당들이 아주 즐비하세요. 만약 긴 여정으로 피치트리 시티를 지나시게 된다면 이곳 주유소를 한번 들러보시는 건 어떠실까요? 이곳은 동네 사랑방 같은 곳이에요. 하지만 지금 코로나 때문에 자제 부탁드립니다. 세 번째로는요. 동네 주유소이긴 하지만 작지 않아요. 이 주유소에는 13개나 되는 펌프가 있어요. 그래서 기다리시지 않으셔도 되고요. 언제든지 내가 원할 때 펌프가 가능하십니다. 네 번째는요. 바로 화장실입니다. 이곳 화장실은 저희 집보다 더 깨끗한 것 같아요. 두 분 사장님이 얼마나 쓸고 닦으시는지 반짝반짝 윤이 난답니다. 주유소를 갈 때면 가장 신경 쓰이는 부분이기도 하죠. 이곳 화장실 들러보시면 좋으실 것 같으세요.
다섯 번째입니다. 그 다섯 번째는 여기 사장님하고 저희 신랑하고 함께 축구를 하던 사이신데요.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이 조기 축구회가 쉬고 있어요. 하지만 이곳 사장님은 아직도 어린이 축구클럽에서 골키퍼 코치를 하고 계시는데요. 만약 우리 아이가 2008년에서 2012년생이고 만약에 축구에 관심이 있다 하시면 이곳 사장님께 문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아빠들도 문의하세요. 조기 축구에 관심 있으신 아빠들 이곳으로 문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떠세요? 피치트리씨티 한가운데 있는 한인 부부가 운영하는 이 주유소 한번 들러보고 싶지 않으세요? 어서 오세요. 피치트리씨티 이곳 주유소만의 특별함을 느끼고 싶으시다면 지금 당장 go go go! 좋아요, 구독, 알람 부탁드립니다. 안녕!